지난주 손녀의 결혼식에 참석했습니다. 그날 결혼식장으로 올라가는 계단에서 숨이 차올라 힘겹게 걸음을 옮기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약해졌구나라고요. 한때는 건강을 자랑하며 하루하루를 활기차게 보냈지만 이제는 약통 없이는 하루도 버티기 힘든 날이 되었습니다. 열심히 일해 자식 둘을 좋은 대학에 보내고 그들이 결혼하는 모습을 보며 뿌듯해했지만 이제 명절 인사는 카톡 메시지로 대신하는 시대가 되었네요. 얼굴 한번 보려고 기다리던 그 애틋함은 어디로 갔을까요? 이 이야기는 육십육 세 김영수님의 삶을 엿보는 작은 창문입니다. 그분은 여러분처럼 한때는 사회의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가족을 위해 헌신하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분이 가장 부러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돈, 명예, 자식의 성공이 아닙니다. 바로 그가 부러워하는 것은 아주 소박한 것이죠. 저는 수원에 사는 육십팔 세 박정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남들이 부러워하는 노후를 보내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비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노후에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가진 공통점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체력입니다. 체력은 우리 삶의 보물과도 같습니다. 건강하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말, 진심으로 공감하게 되실 겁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의 노인 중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이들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평균 칠, 오 년을 더 산다고 합니다. 젊었을 때는 건강을 당연하게 여기며 밤새워도 끄떡없었지만 쉰대에 접어들면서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서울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의 노인들이 근력 운동을 시작했을 때 육 개월 만에 근육량이 평균 사, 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운동의 효과는 분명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제 친구 정 씨는 서른 대부터 꾸준히 운동을 해온 사람입니다. 그때는 제가 농담으로 시간 낭비라고 했지만 이제 그는 육십칠 세에도 활기차게 등산을 다니며 손주들과 축구를 할 정도로 건강합니다. 반면 저는 그저 그들의 건강한 모습을 부러워할 뿐이었죠. 그러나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정말 늦은 것이 아닙니다. 육십삼 세가 되었을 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하루 열다섯 분이라도 걷기 시작했습니다. 무릎이 아프고 숨이 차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조금씩 걷는 거리가 늘어나고 하루는 용기를 내어 수영장에 등록했습니다.
여러분, 운동은 최고의 투자입니다. 매일 서른 분의 유산소 운동과 간단한 근력 운동만으로도 삶의 놀라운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늦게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죠. 또한 식습관도 체력 유지에 큰 영향을 줍니다. 단백질과 미네랄 섭취는 필수입니다. 저는 아침마다 두부와 채소를 먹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주면 또한 중요하죠. 매일 밤 열 시에 모든 전자기기를 끄고 가볍게 스트레칭을 한 후 잠자리에 들면 아침에 훨씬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비밀로 넘어가 볼까요? 재정적 안정이 가져오는 삶의 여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돈 걱정 없는 삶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단지 물질적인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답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 돈의 양을 넘어 재정적 안정감이 노년의 정신건강에 얼마나 깊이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이와 관련해 김 선생님이라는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은퇴 전에는 중견 기업의 부장으로 활발히 일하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은퇴 후 불과 세 달 만에 그 밝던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늘 웃음을 잃지 않던 그가 이제는 매일 아파트 베란다에 앉아 한숨을 쉬곤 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조심스럽게 이유를 물어보니 매달 들어오던 월급이 끊기자 앞날이 막막해졌다고 하시더군요. 아내에게 여행 가자는 말도 못하고 손주들에게 줄 용돈도 줄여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평생 열심히 살았는데 이제 와서 불안에 시달리며 살아야 하냐고 하시더군요. 반면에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박 선생님은 칠십이 세에도 불구하고 해외여행을 다니며 취미 활동도 즐기고 계셨습니다. 그 비결이 뭔지 물어보니 젊을 때부터 꾸준히 준비했다는 간단하면서도 깊이 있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서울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는 은퇴 전 소득의 최소 칠십 퍼센트가 유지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현실에서 국민연금만으로는 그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격차를 어떻게 메우느냐가 바로 노후 행복의 열쇠입니다. 돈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부족한 돈은 불안을 불러오고 그 불안은 우리의 삶을 위축시킵니다. 저 또한 은퇴 전에는 돈보다 중요한 것이 많다고 생각했지만 은퇴 후에는 경제적 자유 없이는 다른 행복을 충분히 누리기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박 선생님처럼 노후에도 경제적 여유를 누리는 사람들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첫째, 노후 준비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스무 대부터 시작하면 가장 좋지만 지금 쉰 대, 예순 대라고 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연금, 투자, 소득원 확보 등 지금부터라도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저도 육십삼 세의 나이에 저축과 국민연금에 더해 개인연금 상품에 가입했습니다. 또한 퇴직금의 일부를 안전한 채권에 분산 투자했습니다. 처음에는 불안했지만 지금은 그것이 안정적인 월 수입원이 되었습니다. 서울대학교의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월소득의 원천이 두 개 이상인 경우가 단일 소득원에 의존하는 노인들보다 삶의 만족도가 일, 팔 배 높다고 합니다. 다양한 소득원을 확보하는 것이 노후 행복의 핵심이라는 의미입니다. 둘째, 소득이 끊긴 뒤에도 돈이 흐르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임대소득, 온라인 수익, 파트타임 일자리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제 경우 취미로 시작한 유튜브가 월 백만 원의 광고 수익을 가져다 주기도 했습니다. 적은 돈이라도 스스로 벌면 자존감도 올라갑니다. 셋째, 소비 습관을 다듬는 것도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가치 있는 소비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지혜입니다. 저는 월 십오만 원 들던 케이블 티비, 고급 패키지와 거의 사용하지 않는 여러 구독 서비스를 줄였습니다. 대신 월 팔만 원의 수영 강습과 월 칠만 원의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월 오만 원의 도서 구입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월 사십만 원을 절약하면서도 건강과 지식은 더욱 풍요로워졌습니다. 그 결과 더 적은 돈으로도 더 큰 만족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돈을 다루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많은 수입을 올리던 사람도 관리를 못하면 노후에 어려움을 겪고, 반대로 평범한 월급쟁이라도 현명하게 관리한 사람은 풍요로운 노후를 보냅니다. 재정적 안정이 있어야 나이 들어서도 자신의 삶을 원하는 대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돈이 주는 것은 단순한 물질적 풍요가 아니라 선택의 자유입니다. 그 자유가 있을 때 진정한 행복을 추구할 여유가 생깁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것이라도 시작해 보십시오. 한 달 예산을 세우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작은 금액이라도 투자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은퇴 후의 삶은 은퇴 전에 심은 씨앗에서 자라납니다. 오늘 심은 작은 씨앗이 내일의 큰 나무가 될 것입니다. 이제 행복한 노후를 위한 두 번째 비밀로 넘어가 볼까요?
사람들은 종종 인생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기 위해 먼 길을 돌아가곤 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무려 칠십오 년간 이루어진 행복 연구를 통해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인생의 황혼기에 진정한 행복을 예측하는 가장 강력한 요소는 바로 가족과의 깊은 유대감이라는 사실입니다. 화려한 경력이나 사회적 성공보다 가족과의 관계가 우리의 행복에 세 배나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니 이보다 중요한 진리가 또 있을까요? 젊은 시절엔 우리 모두가 성공과 인정을 쫓기 마련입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가족을 위해서라는 명목 아래 밤낮 없이 일했고 스스로에게 그렇게 위로하며 가족과 보내는 시간을 점점 줄여갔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파트에 사시는 최 선생님의 이야기는 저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최 선생님은 자녀들의 성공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고 덕분에 자녀들은 모두 훌륭한 대학에 진학하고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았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자녀들은 바쁘다는 이유로 명절에도 찾아오기 어려워졌고 전화 소식조차 뜸해졌습니다. 그는 어느 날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인생을 모두 아이들에게 바쳤는데 이제는 혼자 티비만 보며 살고 있네요. 아내와의 관계를 소홀히 한 것이 가장 후회됩니다. 라고요. 반면 이 선생님 부부의 이야기는 사뭇 다릅니다. 그들은 자녀를 사랑하면서도 부부 관계를 항상 최우선으로 여겼습니다. 매주 금요일은 데이트 데이로 정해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냈고 자녀들이 독립한 후에도 그 습관을 유지했습니다. 지금은 이른 대가 되었지만 여전히 손을 잡고 산책하는 그들의 모습은 사랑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자녀들도 자주 찾아오고 손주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풍부합니다. 보건복지부의 연구에 따르면 매주 가족과 함께 다섯 시간 이상을 보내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우울증 발생률이 육십이 퍼센트 낮고 심장질환의 위험도 삼십팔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가족과의 관계가 정신뿐 아니라 신체 건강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증거이지요. 이 두 가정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관계에 대한 우선순위입니다. 첫째, 부부 관계는 노후 행복의 핵심입니다. 함께 나이 들어갈 파트너와의 관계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저는 은퇴 후 아내와 대화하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늘렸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매일 저녁 서른 분씩 티비 없이 차를 마시며 대화하는 습관을 들였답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은 새로운 장소로 여행을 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작은 변화였지만 우리의 관계는 이전보다 훨씬 깊어졌습니다.
둘째, 자녀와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과한 기대나 간섭은 오히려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저는 자녀들의 독립을 존중하며 주기적으로 연락하고 만남을 가졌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라. 하지만 내 삶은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 결과 자녀들은 부담 없이 저희 집을 찾아오고 중요한 결정이나 고민이 있을 때 상담을 요청합니다. 셋째, 가족과 함께하는 작은 일상을 만드세요. 매주 일요일 아침 식사, 월 일 회의 가족 모임, 분기별 가족 여행 등 정기적인 만남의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멀리 사는 자녀와는 주 이 회 영상통화를 하며 소통합니다. 또한 손주들과 공유할 수 있는 취미를 개발했습니다. 연세대학교 가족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손주와 정기적으로 교류하는 노인들은 인지기능 감소 속도가 삼십오 퍼센트나 더딘다고 합니다. 손주와의 교류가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는 놀라운 결과죠. 가족관계는 젊을 때 심은 씨앗이 노년의 결실을 맺는 법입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가족과의 시간을 미뤘다면 지금이라도 변화를 시작하세요. 인생의 마지막 순간, 우리 곁에 남아줄 이는 결국 가족입니다. 물질적 성공이나 사회적 지위가 아닌 진정한 유대감을 나누는 사람들이 우리 곁에 남게 됩니다. 그래서 가족과의 관계를 돈이나 성공보다 더 중요한 자산으로 여기고 투자해야 합니다. 제가 육십오 세 생일에 손주가 그려준 그림과 쓴 편지는 어떤 선물보다 값졌습니다. 우리 할아버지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할아버지는 항상 내 이야기를 들어주니까요. 이 한마디가 제 인생의 모든 성공보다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가족과의 관계를 다시 돌아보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하세요. 배우자에게 전화 한 통, 자녀에게 짧은 메시지, 손주와의 열분 대화. 이런 작은 시작이 큰 행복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가 기다려지는군요. 여러분, 인생의 황금기를 더욱 활기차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는 비밀을 하나 공유하고자 합니다. 네 번째 비밀은 바로 자신감입니다. 나이가 젊어 보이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외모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삶에 대한 태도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한 연구에 따르면 외모를 가꾸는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평균 자존감이 오십팔 퍼센트 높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단순히 화장품 사용 여부가 아니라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가짐이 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에 박 여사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녀를 처음 뵈었을 때 예순 대 초반인 줄 알았습니다. 그녀는 칠십삼 세이지만 주름이 있어도 환한 미소와 맑은 눈빛은 그녀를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그녀의 걸음은 당당하고 활기차죠. 반면에 김 여사님은 예순 대 초반이지만 우울한 표정과 느린 걸음이 그녀를 더 나이 들어 보이게 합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올까요? 바로 삶을 대하는 자세에서 비롯됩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매일 자신의 모습을 돌보고 가꾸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사회활동에 참여하는 비율이 이, 삼 배 높다고 합니다. 이는 외모 관리가 단순히 외적 아름다움을 넘어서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첫째, 기본적인 피부 관리는 필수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피부는 우리의 건강 상태를 반영하죠. 저는 육십오 세에 처음으로 피부 관리를 시작했습니다. 보습과 자외선 차단은 기본입니다. 처음에는 이 나이에 무슨 일하는 생각을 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피부톤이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단순한 스킨케어 루틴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둘째, 체형 관리도 중요합니다. 근력 운동과 바른 자세는 실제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이게 합니다. 매일 아침 열 분씩 스트레칭과 자세 교정 운동을 합니다. 특히 등을 펴는 운동은 전체적인 인상을 크게 바꿔줍니다. 자세가 구부정하면 열 살은 더 나이 들어 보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연구에 따르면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호흡 기능이 이십삼 퍼센트 높고 낙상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셋째, 젊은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태도는 외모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육십칠 세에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고 육십팔 세에 에스엔에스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즐거움은 자신감으로 이어졌고, 이는 자연스럽게 얼굴과 말투에 반영됩니다. 마지막으로 웃음의 힘을 잊지 마세요. 자주 웃는 사람은 그 자체로 젊어 보입니다. 웃음은 자연스러운 얼굴 운동이 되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표정근을 활성화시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웃는 연습을 시작했는데 이제는 습관이 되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역시 피부와 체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결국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합니다. 자신을 어떻게 가꾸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젊게 사는 것은 단순한 외모 관리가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의 결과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여러분을 더욱 놀라게 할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거울 앞에 서서 자신에게 환한 미소를 지어본 적이 있나요? 매일 아침 거울 속에 자신에게 웃어보세요. 그리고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걸어보는 거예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작은 변화들이 모여 내일의 나를 더 빛나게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비밀은 바로 열정을 담아 여가를 즐기는 사람이 가장 빛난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진정으로 즐길 줄 아는 사람이 가장 행복하죠. 이 말은 특히 인생의 후반기에 더욱 중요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실시한 이십 년간의 연구에 따르면 취미나 여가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사십칠 퍼센트 낮고 평균 수명 또한 사, 오 년 더 길다고 합니다. 건강도 중요하지만 즐거움을 위한 활동이 우리 마음과 몸을 활기차게 만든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우리 주변에는 은퇴 후에 할 일이 없어 무료하게 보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반면 매일이 바쁜 노년을 보내는 분들도 있죠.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제가 육십오 세에 삼십팔 년간 몸담았던 직장에서 은퇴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처음 한 달은 정말 자유로웠어요. 알람 없이 일어나고 하루 종일 티비를 보며 쉬곤 했으니까요. 그러나 두 달이 지나자 내가 쓸모없는 존재가 된 건 아닐까? 라는 공허함이 밀려왔습니다. 같은 시기에 은퇴한 동료, 이 선생님은 달랐습니다. 그는 은퇴하자마자 오래도록 배우고 싶었던 기타를 시작했고 자원봉사도 시작했죠. 육 개월 후 마트에서 우연히 만난 그는 은퇴 전보다 더 생기 있어 보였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물었더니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하루가 스물네 시간밖에 없는 게 아쉬울 정도야. 보건복지부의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한 육십오 세 이상 참가자들의 우울증 척도가 평균 사십삼 퍼센트 감소하고 삶의 만족도는 오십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단순한 취미보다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활동이 더 큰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고 결심했습니다. 나도 젊었을 때 하고 싶었던 것들을 이제라도 시작해보자. 고말이죠. 젊었을 때 꿈꾸던 여행 작가의 꿈을 육십육 세에 다시 꺼내어 여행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서툴렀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고 작은 여행 동호회까지 만들어졌습니다. 그저 즐거움을 위한 활동이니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또한 사회적 활동과 봉사는 노년의 삶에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저는 주 이 회 지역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봉사를 합니다. 아이들의 웃음 속에서 새로운 에너지를 얻습니다. 매달 퇴직자 모임에 참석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도 외로움을 잊게 하고 소속감을 줍니다. 서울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주기적으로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육십팔 퍼센트나 낮고 삶의 목적의식도 이, 사 배 높다고 합니다. 봉사는 받는 사람뿐 아니라 주는 사람에게도 큰 혜택을 준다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늙어서 뭐하러 배우냐는 말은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육십칠 세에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웠고 육십팔 세에는 영어 회화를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온라인 강의를 통해 사진 촬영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울 때마다 마음이 활짝 열리고 삶의 즐거움이 커집니다. 우리 아파트의 육십구 세 오 선생님은 퇴직 후 목공예를 시작했는데 이제는 전문가 수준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연필꽂이 정도를 만들었지만 이제는 이웃들의 가구 수리까지 도와주곤 합니다. 이전보다 지금이 더 행복해요. 매일 아침 무엇을 만들까 설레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거든요. 라는 그 말이 진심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여러분은 어떤 새로운 길을 걷게 될까요? 기대되지 않나요? 거실 소파에 앉아 티비만 바라보는 시간이 길어지면 어느새 우리의 생기가 사라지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절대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예순 대, 일흔 대, 심지어 여든 대라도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기에 전혀 늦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제 이웃 중 한 분은 팔십 세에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기 시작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녀는 자신의 손맛을 담아 요리 비법을 공유하며 지금은 일만 명이 넘는 구독자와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런 열정적인 여가 활동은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삶의 의미와 목적을 부여하고 자존감을 높이며 새로운 인간관계를 쌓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매일 아침 새로운 기대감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더욱더 새로운 경험과 도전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어떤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아니, 바로 지금 첫 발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이제까지 함께 나눈 다섯 가지 비결을 다시 떠올려 봅시다. 첫 번째 비결은 체력이 충만한 사람이 가장 빛난다는 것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노인들은 평균 칠, 오 년 더 오래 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단순히 수명을 연장하는 것이 아니라 활기찬 삶의 연장을 의미합니다. 자동차가 좋은 엔진을 가지고 있어야 멀리 달릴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몸도 좋은 체력을 가져야 인생의 여정을 더 오래, 더 즐겁게 달릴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으로는 매일 서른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과 주 이 회 이상의 근력 운동으로 근육량을 유지하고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며 적절한 수면으로 신체 회복을 촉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력은 모든 활동의 기본입니다. 건강한 신체가 있어야 다른 모든 활동과 즐거움이 가능해집니다. 이야기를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불씨 하나 피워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어떠했든 앞으로의 날들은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더욱 빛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 우리는 또 다른 놀라운 비결을 탐색하게 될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열쇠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젊은 시절 꿈꿨던 것들을 다시 도전해보거나 새로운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사회에 기여하는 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활력을 줍니다. 함께하는 활동에서는 혼자서는 느낄 수 없는 특별한 즐거움이 있죠. 열정적으로 임하는 취미와 여가 활동은 삶에 깊은 의미를 부여하고 매일 아침 기대감으로 눈을 뜨게 합니다.
이 다섯 가지 비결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일관된 실천과 지금 당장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방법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그저 꿈에 불과합니다. 지금 시작한다면 변화의 물결이 여러분의 삶에 찾아올 것입니다. 이 비결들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건강한 체력이 있어야 여가를 즐길 수 있고, 재정적으로 안정되어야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꾸준한 자기관리는 자존감을 높여주며, 이는 다시 사회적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다섯 가지를 균형 있게 관리하는 사람들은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느 한 가지라도 소홀히 하면 다른 영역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오늘 저녁 이 다섯 가지 영역에서 스스로의 점수를 매겨보세요. 그리고 가장 낮은 점수를 받은 영역에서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체력이 부족하다면 내일부터 열 분 걷기를 시작해보세요. 가족과 소원해졌다면 오늘 저녁 따뜻한 한 통의 전화를 걸어보세요. 취미가 없다면 이번 주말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찾아보세요. 중요한 것은 언젠가가 아닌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불씨가 피어오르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만의 노후 비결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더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